여러분들 왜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이 많은데 아 국민의힘 저 국민의힘이에요. 국민의힘 찍으세요 여러분들 막 이런 사람도 있고 더불어민주당 여러분 이번 더불어민주당 뭐 이런 사람 있죠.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개돼지들이 개돼지 취급받았을 때가 혁명이 일어나거든요. 여러분들은 개돼지 취급 받은 거야. 이번에 빨간색 1번이야 그러면 1번. 이번에 빨간색 2번이야 2번. 이렇게만 놀았던 거야. 그러다가 그 결과 정치가 내 마음대로 됩니까? 우리 말을 들어주는 정치인들 있어요? 없잖아요. 자, 개헌을 하냐 안 하냐 했을 때 잘 들으세요. 개헌 저지선이 100석이냐 150석이냐 그 의미가 없어. 윤석열이 코너에 물리면은 민주당이 원하고 있는 뭐 하겠습니까? 내년 총선에서 110석을 민주당이 가져갔다 쳐. 그럼 윤석열 힘이 없죠. 그럼 저기서 탄핵안 올라올 거 아니야. 그 탄핵안에 대해서 어떤 생각하냐? 윤석열 한동훈은 나머지 3년 동안 대통령을 잘하기 위해서 타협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? 탄핵당한 대통령 박근혜 때 잘 보고 있었죠. 어떻게 탄핵당하는지. 그러니 민심을 보고 나서 아 우리 이 110석 저쪽 나왔으니까 에? 윤석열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원포인트 개헌으로 가자. 나는 3년 동안에 대통령 잘하고 잘 해먹고 그럴 테니까 나머지 네가 알아서 해라. 대신에 지금 나 건들지 않는 그 의미에서 뭐하냐? 원포인트 개헌안에서 5.18을 헌법전문에 넣겠다. 이렇게 하면 돼. 그러니까 저기는 비장의 무기가 하나 들고 있는 거야. 누가? 윤석열이가. 지금 윤석열은요 5.18 헌법전문에 넣겠다 이거잖아. 자, 이 싸움이야. 큰 싸움이. 무슨 뭐 보궐선거 몇 명 나오고 그거 아니야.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뭔가 그런 것도 하나의 이야기있지만은 지금 가장 큰 판은요. 개헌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요거야. 자, 개헌 들어갔을 때 국민의힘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뭐라 얘기할 것 같아요? 개헌하자고 할까요? 개헌 반대할 것 같아요? 개헌하자고 해. 왜 그런 줄 알아요? 자, 윤석열이 김기현이죠. 김기현이 강서구청장 지면에 쫓겨나거든. 예. 그리고 친윤 세력이 당대표 자리까지 먹어요. 친윤이 아니었던 게 이준석이었잖아. 그래서 이준석 쫓겨나는 거야. 쫓겨나고 그 다음에 지금 당대표 공천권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? 김기현이잖아. 김기현도 빌미로 삼아가지고 쫓겨나버려요. 쫓아내버려. 그 자리에 먹는 거야. 그 윤석열 쪽 사람이 먹는 거야. 이렇게 계획적으로 되어 있어요. 문제는 그 당대표 자리를 누구를 앉히냐 했을 때 한동훈밖에 없다는 거야. 윤석열한테는. 예. 한동훈이 뭐 비대위원장을 하든 총선 총괄대회 뭐 있잖아, 뭐 선대위원장을 하든 뭔지 간에 한동훈으로 되어 있어요. 문제는 야 이준석 얘기는 좀 이따 해줄게.
이준석 저거 불기소 나와요. 불기소. <clears throat> 무고죄 불기소 나옵니다. 보세요. 문제는 윤석열 입장에서는 자, 지금 이 순간에 나 저 개헌 반대합니다. 국회의원이 있어요? 한 명이라도 있어? 없잖아. 왜? 개헌 반대 얘기하면 윤석열이 싫어하니까 윤석열이 공천이 줘요 안 줘요? 안 주겠다는 거거든. 지금 그 싸움이야. 야, 나는 5.18 헌법전문에 들어가는 거 반대해 라는 국회의원 있어 지금? 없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개돼지 취급하고 있다니까. 강서구청장 저선거 가지고. 지금 중요한 거는 개헌이 헌법전문에다가 저 넣어버리면 5.18 영원히 우리가 지워버리는 거야. 한 번 당했잖아. 4.19 때. 4.19 혁명에 대해서 막 써져 있잖아. 당하는 거야. 그거를 5.18로 하는 거야. 저쪽은. 5.18이 성역화 돼버리는 순간에요. 보수파 말 못합니다. 그 과정 속에 있다니까. 지금 뭐 송영길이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어. 진교훈이 뭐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어. 보수 우파 진영에서 가장 핵심적인 건 뭐냐. 개헌안에 대해서 5.18 있죠. 5.18을 헌법전문에 넣는 개헌안에 대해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있어요? 국회의원들? 없잖아. 왜 없냐? 말하면은 여론이라도 만들면은 공천권을 줘요 안 줘요? 안 주니까. 뻔히 목이 잘릴 게 뻔히 보이니까. 지금 강서구청장 되냐 안 되냐 그거 막 몇 개 맞춰서 아, 나 대단하다. 그 필요 없어. 그 4년마다 돌아오는 거야. 그런데 지금 어떻게 정치 상황이 돌아가냐. 야, 내가 이거 맞췄어요. 뭐 했어요. 이거 아무 의미 없다니까. 강용석 잡혀 들어가요. 내일 정치화법 무죄 나와요. 그거 아무 필요 없어. 김세 유죄 나와요. 필요 없어. 김용호 뭐 구속돼요. 필요 없어. 아주 짜잘한 거야. 우리가 크게 봐야 돼. 개헌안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냐라고 할 때 실제로 개헌안이 문제가 될 거예요. 총선 끝나고 나서. 4월 10일이잖아. 6개월 남았어. 저쪽 이재명이 원하는 게 뭔 줄 아세요? 원포인트 개헌이야. 원포인트 개헌. 원포인트가 뭐냐? 총선할 때 같이 개헌안 만들어가지고 헌법을 바꾸자. 그 헌법 바꿀 때 전문에다가 5.18 넣자. 이거야. 윤석열은 뭐냐? 그 원포인트 개헌안을 받아들이냐 못 받아들이냐 이거 싸움이라고. 그 얘기에 대해서 보수 우파들 뭐 얘기하는 거 있어요? 없잖아. 개헌안이 핵심적이라니까. 이 싸움은 결국에는 5.18이야. 지금 이 순간에요. 그 윤석열 입장에서는 뭐 안정권 수익 창출이 됐어요. 와, 그 뭐 정의 사조 무슨 김상진은 어떻게 돼요? 뭐 우파 삼촌 뭐 슈퍼챗 돼요? 뭐 그러는데요. 실제로 개헌안이 올라올 내년 6개월 있죠. 지금으로부터 6개월 뒤 4월 10일 있죠. 그거 끝나고 나서 봐봐. 저쪽에서 민주당 힘이 세면 제일 먼저 할 게 뭐예요? 권력 다툼이에요.
그 권력 다툼에서 대통령 자리를 노릴 건데 대통령 자리는 어차피 이재명이 대통령 되더라도 이재명이 개헌안 올릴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전에 윤석열 가지고 통과시켜버리는 거 왜 윤석열이 국민의힘을 장악했습니까? 이 큰 그림을 바라고 윤석열, 그러니까 한동훈에 가면은 윤석열이고 윤석열에 가면은 문재인이야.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지금 유튜버들 윤석열 만세 부르고 있잖아. 윤석열 10년 전에 알았어요? 모르는 사람이었잖아. 윤석열이 검사였으면 이념이 있었다면은 이념은 가지고 뭐 했을 건데? 없잖아. 이념이 없어. 그냥 대통령이라는 권력 자리에 있어. 이념의 최고봉. 그 사람은 믿고 계속 간다? 지금 대통령이 윤석열임에도 불구하고 진교훈이 이기는 결과가 나오면은 결국에는 윤석열이 내년 총선에서 170석이 나오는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손을 잡을 때 뭐 하겠습니까? 국민 대통합 명목으로 손잡습니다. 그 작업이야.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되냐? 쫓겨나는 거야. 우리 지금 야 우리 저거 개헌에 대해서 얘기하는 국회의원 한 명도 없죠. 개돼지 취급받고 있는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개돼지. 감사합니다.